본 채널은 로또 구입을 조장하는 방송이 아닙니다. 과소비를 지양하고 현명하게 소액으로만 즐기시기를 꼭 당부드리며 채널의 예상수, 제외수는 통계 분석을 통해 추출하는 자료로서 매회차 당첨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추천 내용은 참고 자료로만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로또공략 채널을 방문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로또공략 채널에서는 과거의 패턴과 흐름은 일정 부분 반복된다는 전제하에 누적된 당첨번호 데이터를 기반으로 다양한 분석을 통해 매주 예상 번호와 제외수를 추천해드립니다. 로또공략 채널은 단순한 숫자 나열이 아닌 수학적 분석과 기술적 접근을 통해 로또의 흐름을 전략적으로 해석합니다. 겉으로는 복잡해 보일 수 있으나 이 모든 분석의 목적은 단 하나, 막연한 선택이 아닌 근거 있는 전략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단순히 찍지 않습니다. 패턴을 읽고 확률을 설계하며 흐름을 해석합니다. 로또는 결국 준비된 자에게 열리는 확률 게임이기 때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 채널의 분석과 콘텐츠 제작에 큰 원동력이 됩니다. 여러분의 긍정적인 클릭 한 번이 저희에겐 큰 응원이자 동기부여가 됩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한 번씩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과거의 흐름 속에서 미래의 답을 찾다. 로또공략 1188회차 월요일 영상을 시작합니다. 1188회차 통계, 패턴 분석으로 추출한 로또 당첨 예상 번호 20개를 추천해드립니다. 단번대 2번, 4번, 9번. 10번대 10번, 11번, 14번, 15번, 17번, 18번. 20번대 20번, 21번, 24번, 26번, 27번. 30번대 30번, 31번, 33번, 35번, 39번. 40번대 44번. 놓치신 분들을 위해 다시 한번 빠르게 알려드립니다. 2번, 4번, 9번, 10번, 11번, 14번, 15번, 17번, 18번, 20번. 21번, 24번, 26번, 27번, 30번, 31번, 33번, 35번, 39번, 44번. 예상 번호를 잘 활용하셔서 좋은 결과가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음으로 1188회차 기본 제외수를 추천해드립니다. 3번, 16번, 42번. 1188회차 기본 제외수는 3번, 16번, 42번으로 추출되었습니다. 제외수를 참고하시되 본인이 생각하는 수가 포함되어 있다면 그 수는 들고 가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로또는 운도 중요하지만 꾸준한 분석과 전략 역시 간과할 수 없습니다. 오늘의 분석이 내일의 행운을 만든다는 믿음으로 앞으로의 여정에 계속해서 도전해봅시다. 여러분의 행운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